그림의 경지.
쓰고 이제 넘겨주면은
일심동체. 선예의
와, 봄앱이 꽉 차있어! 네, 안녕하세요. 썰 푸는 남자 스토리텔러입니다. 오늘의 공명자 연구소 지금 픽업 중이죠. 절지 전신 스타킹이라는 <laughs> 말도 안 되는 복장에다가 이제 야, 안경.
이제 좀 쉴까?
야, 오, 벗었다. 야, 안경 벗었다. 오. <laughs> 키도 엄청 크죠, 참고로. 아무튼 절지 같은 경우에는 응결 속성이고요. 그리고 역할로만 따지면 서브 딜러입니다. 보시면은 빠른 협주, 일반 공격 피해, 협동 공격, 공명 해방 차지, 응결 피해 부스트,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 스펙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단 아직 에코 세팅이 덜 돼가지고 일단은 요렇게 써보려고 합니다. 크리티컬, 크리티컬 피해, 공명 효율, 일반 공격, 그리고 응결 피해. 이게 메인 옵션이죠. 무기 같은 경우에는 옥수비단, 이게 얘 전용 무기죠. 근데 이게 없으면은 음림 것도 되게 잘 받아 먹는다고 합니다. 2stack 중첩이 가능하며 5초간 지속, 미출전 상태일 경우 공격력이 추가로 증가. 그러니까 꼭두각시 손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스펙을 맞출 때 크리티컬이 있으니까 스펙 맞추기도 훨씬 쉽고. 나 이거 꼈으면은 크리티컬 만 크리였는데, 근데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다. 그러면은 판타지 변주를 주로 껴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서포터 역할을 해야 되니까 그럴 경우에는. 에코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응결 세트 에코를 껴주고요. 유효 옵션은 공퍼, 공명효율, 크리티컬, 크리티컬 피해, 그리고 일반 공격. 이게 유효인데 맞추기가 뒤질나게 힘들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대충 4유효로 일단은 타협을 받습니다. 더 이상 맞추다가는 <laughs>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갖고. 근데 4코스트는 이거를 전무를 끼면은 크리티컬을 안 하면은 스펙이 안 나와. 그래가지고 이건 선택지가 하나인데 4코스트 크리티컬이 뒤질나게 안 나와요. 이거 두 개는 좀 바꿔줘야 할 것 같은데 나중에 바꿉시다. 일단 스킬을 설명해야 되는데 기본 공격은 뭐 기본 공격이고요. 공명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응결 피해를 입힌다. 그냥 쓰면 이거예요. 근데 60포인트 이상의 영감, 공명회로죠. 공명회로를 보유하면은 영감을 소모하여 그림자 좌우를 소환한다. 그 다음엔 공명회로인데 공명회로 설명만 들으면은 이게 뭔 개소린가 싶긴 한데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공명회로를 꽉 채워요. 공명회로 같은 경우에는 90이 만스택이거든요. 자, 90stack을 채웠을 때 공명 스킬을 써요. 그러면은 좌우 소환되죠. 그 다음에 아까 공명 스킬로 좌우 소환했으니까 강공격으로 하나 더 소환할 수 있습니다. 이 강공격은 공명 스킬 쓰고 나서 일반 공격 누르기, 공명 스킬 발동 후에 일반 공격 누르기, 회피 후에 일반 공격 누르기. 아무튼 일반 공격을 누르면은 30포인트의 영감을 소모하여 두루미의 그림자 중을 소환한다. 아까 봤죠? 좌우를 소환하고 그 다음에 공명 스킬을 썼으니까 일반 공격을 또 눌러주면은 영감을 소모하여 두루미 그림자 중을 소환한다. 한마디로 공명 회로를 꽉 채우고 그 다음에 공명 스킬을 써서 좌우 두루미를 소환하고 그 다음에 평타를 때려가지고 가운데 두루미를 소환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두루미가 있을 때는 공명 스킬이 그 순간이동 스킬로 바뀌어요. 두루미의 그림자를 제거하고 흰 두루미를 소환하여 이제 목표를 공격하는데 일반 공격 피해로 적용된다. 그 다음에 아까 말했지만 두루미가 총 3개잖아요. 좌우 그리고 중앙. 그럴 경우에 순간이동을 할 때마다 궁극 1stack 획득. 두 번 하면 당연히 2stack이죠. 두 번 했을 때 한 마리가 남아있죠. 요 한 마리가 남아있을 때 공명 스킬을 마저 쓰면은 궁극 천재의 분돌림이라 해가지고 흰두루미를 소환하여 더 높은 피해량의 일반 공격 피해를 가하면서 일반 공격 피해 보너스 증가. 그 다음에 공명 해방. 제두루미를 소환하여 전투를 지원한다. 이거 약간 피들스틱 궁극기라고 해야 되나? 파티 내 출전 캐릭터가 피해를 입힐 경우에는 이제 협동 공격을 가합니다. 물론 일반 피해고요. 초당 최대 1마리, 누적 21마리. 30초간 지속이니까 누적 21마리 태우는 거는 뭐 큰 이슈는 아닌 것 같아요. 반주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응결 피해를 20% 부스트하고 공명 스킬 피해를 25% 부스트. 공명 스킬 피해랑 응결 피해다 보니까 지금으로서는 딱히 줄레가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능양 같은 경우에도 그 핵심 딜 메커니즘인 사자의 길이 일반 공격이라서 딱히 잘 받아먹는 것 같진 않아요. 우리 금주의 수령님, 금이랑 완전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일단 공명 해방 자체가 음림처럼 강공격을 써서 맞춰야 발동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해방을 깔아놓으면은 그 다음에 교체해서 때리기만 해도 두루미가 발동되는 거라서 되게 편하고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금희, 절지, 벨리나 이렇게 많이 쓴다고 합니다.
새로운 발견이 싶은군요.
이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대신 기도해드릴게요.
돌파 같은 경우에는 1돌, 공명 스킬 쓰면은 공명 에너지가 회복되고 크리티컬 10% 증가. 이것 때문에 공명 효율을 조금 덜 챙겨도 궁극기를 쓰는데 큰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크리티컬 10% 증가, 이거는 항상 중요하죠. 그 다음에 2돌, 기운생동. 공명 해방으로 소환 가능한 수량을 6마리 증가시킨다. 아까 공명 해방 여기 누적 21마리였죠? 그게 늘어난다는 거예요. 21마리에서 27마리. 그 다음에 3돌 공명 스킬 썼을 때 공격력 증가하고 3stack 중첩. 아까 말했지만 두루미가 결국 좌, 우, 중 3마리라서 뭐 공격력 45% 증가죠. 4돌 같은 경우에는 공명 해방 썼을 때 파티 내 캐릭터 공격력 증가, 무난하게 좋은 거고요. 5돌 같은 경우에는 공명 해방을 썼을 때 제 두루미를 3마리 소환할 때마다 1마리 추가 공격, 140% 좀 더 센 공격이죠. 6돌 같은 경우에는 공명 스킬을 쓸 때 흰두루미 한 마리를 추가로 소환하여 이제 피해를 입힌다. 원래는 흰두루미를 부를 때 그림자를 제거해야 흰두루미를 부를 수 있거든요.
근데 6돌 같은 경우에는 공명 스킬을 쓸 때마다 흰두루미 한 마리를 추가로 소환하는 거니까 당연히 딜적으로는 되게 좋겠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나타나라. 악의 파멸.
두두두두두 땅! 벨리나?
만개!
아니!
아직 버틸 수 있어요.
일부러 타임 맞춘 건데 왜. 하나, 둘, 셋, 넷. 고. 하나, 둘, 셋, 넷.
나타나라. 별빛의 광채.
풀 스택 꽂았죠?
맡겨주세요. 달아나라. 아크. 함께 들어가시죠.
자, 3단계 쌓고
먹느라.
3단.
색다르게.
하나, 둘, 아하.
그림의 의미.
자, 공 쓰고 넘겨주고요.
함께하죠. 화려한 빛깔. 걱정 마세요. 나타나라. 끝내겠어요.
오, 나쁘지 않은데?
함께 들어가.
오, 구매빛이 생각보다 엄청 많이 차는데? 그냥 다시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천혜의 그림자.
하나, 공격이 남아있구나, 야.
별빛의 광채.
두두두두두.
율령의 광휘.
공까지 꽂아주고.
만개!
휘!
아직 버틸 수 있어요. 만물의 기운!
어차피 벨리나 맞아도 돼.
함께 들어가시죠. 먹느려.
오케이 하고 하나, 둘, 셋. 궁극기.
그림의 경지.
그림의 경지.
일심동체.
반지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걱정 마세요. 화려한 빛깔.
문 열어.
끝내겠어요.
두두두두두 땅! 오, 백로 엄청 빨리 깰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나타나라.
하나, 둘, 셋, 넷.
별빛의 광채.
두두두두두 땅!
모든 악을 없애소서.
오. 오.
맡겨주세요. 응? 치유의 손길.
거북이 쓰고.
함께 들어가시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닿는다.
어? 야!
하나, 둘, 셋.
그림의 경지.
쓰고 이제 넘겨주면은
일심동체. 선의의
와, 봄의 빛 꽉 차있어.
나타나라. 악의 파멸.
그리고 공명 스킬 부스트죠? 60만. 바로 바꿔주고 그냥
함께 돌아가시죠. 하? 야?
하나, 둘, 셋.
먹물이야.
그냥 학으로 때려 패는데?
새로운 인간. 함께하죠.
와우. <laughs> 와, 봄의 빛이 바로 차있는데? 와.
게요.
일단 지금 제 절지가 80레벨에 80이고 스킬도 아직 다 안 찍었고, 그리고 에코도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졸라 쾌적한데요?
기도하고 싶은 게 있나요?
금이 봄의 빛이 엄청 빨리 쌓여.
대신 기도해드릴게요.
그래가지고 금이랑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싶은 게 있나요?
금이랑 쓰면은 되게 좋은 서포터?
대신 기도.
타수가 되게 많고, 그리고 그거를 쓰기가 완전 편해요. 음림처럼 회로를 꽉 채워서 강공격을 맞출 필요도 없이 그냥 궁 쓰고 퇴장하면 끝이야. 되게 쉽고 간편하고 타수도 많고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다 보니까 금이랑 되게 잘 맞는 것도 있고, 저같이 풀돌을 찍었으면은 이제 서브 딜러로 이제 응결 세트를 추천하고, 만약에 돌파가 많이 안 됐다 그러면은 구름 세트 주고 쓰면은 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서포터로 쓸 거라면은 그래도 1돌 정도는 추천드리는 게 공명 에너지 회복, 결국에는 궁극기를 깔아놓고 교대를 해야 이제 지속적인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1돌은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필수라고 보고요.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아는 선에선 최선을 다해서 <laughs> 한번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의 썰은 여기까지.